안녕하세요. 한국도로교통공단 티비엔 김라나의 출발 경인대행진 진행자 김라나입니다. <laughs> 자빠져TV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이 자빠져티비는 현장에서 일어나는 사례를 직접 편집해서 아낌없이 직접 정보를 다 챙겨드리는 방송이니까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산타페 십구 년식입니다. 아, 요소수가 문제 있어가지고요. 현재 저쪽 의정부에서 인천까지 오셨네요. 한번 도징밸브를 보겠습니다. 아우, 도징밸브 보니까 어때요? 이게 장난 아니죠? 그 의정부 정비업소 세 차례 들어갔는데요. 음, 해결 못해가지고 일부러 어, 현재 인천까지 오셨네요. 지금 자, 보이시죠? 완전히 막혔습니다. 완전히. 들어가는 라인 쪽이 완전히 다 막혔습니다. 자, 어제는 딤채를 바꿨네요. 바꿨는데 불구하고, 이야, 이거 심각하네, 이게.
사람도 마찬가지. 병원에 가면 이거 이거 수술하고 저거 수술하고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예. 오케이, 됐습니다. 이것도 완전히 다 막혀서 개판이네, 개판. 딤채 교체했고, 이것도 다 바꿨습니다, 전체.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상적으로 분사가 현재 안 됐습니다. 이 차량은 요소 상태가 좋지를 않습니다, 현재. 아, 옛날 오래된 걸 넣어가지고 육 개월 넘은 거요.
육 개월 넘은 걸 넣었어, 육 개월 넘은 거.
요소수 라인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불어봐요. 계속 부세요. 예. 일단 막히지는 않았어요. 현대 모비스 정품을 한번 주입을 해보겠습니다. 십 리터라 엄청 무거워요. 어깨 아파 죽겠어.
그냥 들고 하세요.
됐어? 분사량 테스트. 자, 정상 분사하고 있습니다. 어, 분사 확인함까지 확인했으니까요. 이제 조립하겠습니다. 엔진과 에스씨알, 요소수 분사 이상, 요소수 인젝터 회로 단선, 고장코드 삭제.
죽었어.
어, 이제 경고등은 소등 됐고요.
아이고, 제대로 됐어. 이제 원상, 원.
차는 말끔히 정리되어 출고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산타페, 아, 이천십팔 년식 차량인데요. 아마 요소수 경고등이 점등이 돼가지고, 어, 우리 고객님께서는 아마 엄청 마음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사장님, 그 의정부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유명하신 게 명장님 찾아오셨죠. 다른 데는 신뢰감이 안 가거든요.
<laughs> 네. 근데 거기서 여러 차례 정비를 하셨잖아요.
청구를 할 때마다 만족하지를 못하니까요.
음, 세 군데 다녔는데 해결이 안 돼가지고, 어, 인천을 찾아오셨군요.
예. 찾아왔습니다.
<laughs> 이게 주위에 다 흘러가지고, 어, 하얗게 됐던 부분, 그 다음 막혀버렸던 부분.
아야.
왜? 분사를 하게 되면 그대로 쫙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장착도 잘못했습니다. 장착도 잘못해가지고 이게 완전히 밀착이 돼야 되는데 밀착이 현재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소수 밖으로 흐르기도 하고 안에 들어가면서 요소수 성분이 좋지 않다 보니까 결국은 결정체로 바뀌어가지고 완전히 막아버린 상태였습니다. 아무튼 멀리서 오셨는데, 근데 또 사장님을 뵈니까 또 많이 보-, 보신 분이
저도 모르고 왔었어요, 여기. 근데 와서 보니까 예, 예, 아시는 분.
고동원이었습니까? 아, 우리 사장님이 제가 이제 정비조합 이사장을 할 때 신한국기업 머플러 대표자시네요. <laughs> 인연이 이렇게 될지 진짜 저도.
저도 몰랐어요. 여기, 와, 여기 와셔서 알았어요.
아. 아무튼 의정부에서 멀리 오셨는데 그래도 우리 신한국기업 그러면 머플러에 에, 정말 대가였었는데 오늘 여기서 뭐 제가 보니까 팔 년 만에 뵈신 것 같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그, 예, 맞습니다.
에, 아무튼 그 인연이란 게 너무 좋습니다.
그 정도.
세상에 정말로. 저 여기서 뵐 줄 깜짝 놀랐어요. 에, 아무튼 이 차 그 제가 잘 일단 정비해가지고 이상 없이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이상 있으면 언제든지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